일본 에히메현 오지시에 속한 아오시마라는 작은 섬은 사람보다 고양이가 많아 고양이 섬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현재 아오시마에는 주민 여섯 명이 살고 있는 반면 고양이는 무려 약 이백여 마리나 서식하고 있죠. 하지만 이런 점 때문에 아오시마는 고양이를 좋아하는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섬이 되었습니다. 일본 사람뿐만 아니라 해외 각국의 사람들이 고양이를 보러 이 아오시마를 찾고 있죠. 물론 고양이가 많다고 해서 처음부터 아오시마가 관광객들로 북적이던 곳은 아니었습니다. 일본의 한 블로거가 이천십삼 년 고양이의 생태를 촬영한 사진을 블로그에 게재하면서 주목을 끌었던 것이 시초였죠. 그 후 각종 미디어 매체에 고양이 섬 아오시마가 소개되자 섬은 곧 세계적으로 유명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오죽하면 우리나라 방송인 티비 동물농장에 이 아오시마가 소개될 정도였죠. 그런데 아오시마는 언제부터 고양이들로 가득한 섬이 되었던 것일까? 원래는 쥐를 잡을 목적으로 섬 주민들이 고양이들을 데려온 것이 첫 시작이었습니다. 그런데 아오시마 주민들의 생업인 어업이 쇠퇴하면서 동시에 주민들의 숫자도 줄어들자 키우던 고양이가 길고양이가 되어 숫자가 점점 늘어났고 현재 이르게 되었죠. 아오시마는 고양이들의 낙원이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오시마에는 고양이들의 천적도 없고 비나 바람을 피할 수 있는 빈집들이 여기저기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낙원이라고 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죠. 앞서 말했듯이 현재 아오시마의 인구는 단 여섯 명뿐입니다. 그런데 고양이는 야생동물이 아닌 가축이기 때문에 사람이 많이 살면 개체수가 많아지고 반대로 사람이 줄면 고양이의 개체수도 똑같이 줄어듭니다. 즉 사람이 먹이를 줘야지만 고양이들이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게다가 현재 아오시마 주민들의 평균 연령은 칠십 세를 넘어선 상태이죠. 만약 몇 년 뒤 섬 주민들이 모두 죽어 무인도가 된다면 먹이를 줄 수 없기 때문에 고양이들의 생명은 보장할 수 없게 됩니다. 실제로 지금도 아오시마에서는 주민들이 줄어든 탓에 새끼 고양이, 늙은 고양이, 병든 고양이들이 먹이 경쟁에 밀려 사망을 하고 있는 실정이죠. 또한 섬이라는 지역의 특성상 외부와의 교류가 없어 고양이들 사이에서 근친 교배가 이루어지는 것도 큰 문제입니다. 근친 교배로 장애를 갖고 태어나는 고양이가 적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먹이 문제와 근친 교배 문제 모두를 해결하기 위해 일본 정부에서는 섬에 있는 모든 고양이들에게 중성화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하지만 고양이에게 생식의 권리를 빼앗는 것은 인간의 이기심 아니냐는 의견이 있기도 하죠. 실제로도 몇몇 주민이 고양이 십여 마리를 숨겨 중성화 수술을 받지 못하게 했다는 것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전문가들은 근친 교배와 먹이 문제 등을 생각한다면 더 이상의 번식을 막는 것이 현실적인 대안이라고 하죠. 과연 미래의 아오시마는 진정한 의미의 고양이들의 낙원이 될 수 있을까요?